나 체지킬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지금 속 많이 상해 있는 상태거든요. 오늘, 오늘은 전, 전투를 좀 해봐야겠다. 좋습니다. 나 이제 기마병 개세졌다. 나 체지킬한 그 녀석들에게 복수의 철퇴를 피아 식별 확실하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일단 내려가. 장군 첫 체킬 축하해 주십시오 여러분. 당신이 일 번이에요. 축하드립니다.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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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천리
뭐야? 아니 뭐 함정 파놓은 거야? 그래도 마법사면은 얘가 좀 잘, 아 얘 그거 잘 잡는데 궁수. 아니 체지킬 얼마 하지도 못하겠네 이런 식이면. 그렇다고 이거 뭐 빼기는 좀 가오상하니까 빼지도 못하겠고. <laughs> 체킬한테 피, 아니 아니 이거 채집 사령관 아니야? 이거 딜러 사령관인데 함정 파놨네. 이게 뭐야? 체킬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체킬 끝. 이게 뭐람? 너도 죽어 이씨.
난공불
궁병은 개잘 잡습니다.
당신에게 승리를 바칩니다.
오케이 잡았고요. 똑딱똑딱똑딱똑딱. <laughs> 아 전공 천사백 개나 획득했네요. 좋습니다. 이건 뭐야? 아 성 이렇게 제로잉을 시키는구나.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와 지린다. 딜 맞는 거. 이 사람 병원 그득그득 차겠네. 뭐야 뭐 얼-, 엄청 싸웠네. 제리 옆에 제리 삼십만. 아 전사 하네요. 아, 성 때리니까 전사 하네. 근데 반틈 전사 하네. 중상 팔만 있고 전사 일만. 어 자원 조금 뺏어오고. 와 교환비 봐라 씨부레. 게임 할만 나지 저러면. 음. 나는 목숨 걸고 싸워서 어? 전공 천사백 얻는데 삼만을 얻네 한방에. 아이구야. 체력이 빨간색인데 반객들 백오십 받고 여긴 천육백 들어간다. 맞췄네. <laughs> 클래스 차이. 내가 뭐 그렇게 엄청 클래스가 없진 않네. 도모다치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육십삼, 백구십만? 와 이거 개맞네. 조지자. 저건 못 참겠다. 이 도모다치님을 내가 처리할 건데 아리스토텔레스님 이거 한 번만 때려주실래요? <laughs> 누가 때려놓은 거 편안하게 먹고 싶은데.
뭐야? 뭐 저렇게 살살 녹아. 중상 만 구천. 단연간의 저기 제로인 경험으로다가 원래 이런 거 할 때 알죠?
문라이트 계곡의 밤 여전할까요?
이래 딱 나눠가지고 사방에서 이래 때려야 되는 거.
명령.
변하는
<clears throat> 이타다키마스. 호호이.
흑철의 숲의 영광을 지키겠습니다.
어? 이거 뭐야? 글쩍글쩍. <laughs> 아니 아까 저기 한 대 주 때렸다고 이렇게까지 다 죽어? 동그리 한 대 때려주실 분.
항상 경계심을 유지할.
음, 동그리는 한 대 때려야 돼. 동그리는 내가 뭐 이겨. <laughs> 가져다 놔도 못 먹고 고민하네. <laughs> 형, 보통 사람들이 이래요. 아이고, 예, 예. 이게 정상이야. 형이나 아리님이나 저 사람들이 이제 뭐 잘못된 거고. 예, 예, 예. 혼자 그렇게 약한 사람 아닙니다. 푸슝, 푸슝, 퐁숑, 퐁숑, 푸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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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슝. 예, 겁나 세죠? 어, 비슷비슷하네. 막타 치고 뭐 여러분들 뭐 잔발이세요? 장군이 뭐 막타 칠라 그러고 막 그러면 안 돼. 아리스토텔레스님 이거 한 번만 때려주실래요? 누가 때려놓은 거 편안하게 먹고 싶은데 이놈은 내가 바로 칠게요. 자, 니성 다 부서진다 님의 성이 부서지는 그러한 마법을 보여주겠습니다.
지능의 피로 범스.
가자!
싸우겠습니다.
야, 이거 얘 너무 아픈데? 아!
그녀라면 더 잘했을 텐데.
아, 지금 빼기에는 가오가 아!
이 대륙이 이게 네 결론인가?
와! <laughs> 야, 이거 좀 충격이다. 와, 개세네. 아니, 원래 수비가 더 세요. 님들 알잖아. 라오킹 할 때도 비슷한 투력끼리 저기 싸우고 하면은 조금 더 손해를 보는 게 님들 님들 그냥 재밌으라고 한 것이 내가 뭐, 예, 복수 좀 부탁드립니다. 그래요, 그래요. 그래요. 봐, 얼마나 세, 이 사람. 내가, 내가 진 게 이게 그게 아니라니까. 어? 저 사람 저렇게 쉽게 무너지는 사람이었어? 끝!